세상의 가슴을 그리스도의 가슴으로 세워가는 가슴 벅찬 축복의 공동체 대전중앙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 영적 전성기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시월은 삼 세대가 모두 행복한 교회로 함께 달려가는 달입니다. 각 가정에 주신 모든 신앙세대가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기업들로 굳건히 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종교개혁의 신앙을 따라서 삶 속에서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길 바랍니다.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생명을 살리는 일꾼이라는 주제로 직분자 교육이 진행됩니다. 교회를 사랑하며 생명을 일으키는 직분자들로 세워가는 자리에 본 교회의 모든 성도들과 직분자들, 특별히 임직 예정자들은 반드시 참여 바랍니다. 십일월 십구일에 열리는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 가족과 이웃에게 구원의 문이 열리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차 전도 대상자 작정이 오늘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주보 안에 있는 작정서에 전도 대상자를 작정하여 로비에 마련된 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이번 주부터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에 노방 전도가 있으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육 층에서 모입니다. 복음 전도의 현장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전도 대상자를 작정하신 분들에게는 전도 대상자들에게 전달할 선물을 마련해 드립니다. 로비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고기도 헌신자 서약식이 오늘 오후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지원하신 분들께서는 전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에 임직을 받는 일꾼들이 자신을 구별하여 주님께 드리는 임직자 집중 새벽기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임직자들이 거룩함을 유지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헌신의 시간이 되도록 기도 바랍니다. 교회 탄생 칠십육 주년 기념 임직 감사 예배가 십일월 사일에 오후 두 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교회의 귀한 일꾼들이 세워지는 복된 자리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면서 온 교회가 만 가지 감사 카드를 작성합니다. 주보 안에 있는 만 가지 감사 카드를 작성하시면서 지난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깊이 감사하고 모든 것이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각 기관들은 십일월 십이일까지 총회를 마치시고 내년 임원진 명단을 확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매일의 말씀 묵상을 돕는 날마다 솟는 샘물 십일월호가 나왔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서 말씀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금요 기도회 블레싱 찬양팀에서 찬양과 예배의 열정을 가진 싱어를 아래와 같이 모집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큰사랑부 안마봉사가 시월 이십구일에 영유아부실에서 있습니다. 유성 세종 일 한빛목장 김영수 집사 장은주 권사의 장남 김경태 형제의 결혼식이 십일월 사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서울 빌라드 지디 강남 단독 웨딩홀에서 있습니다. 이외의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